네, 기경숙 강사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공유하고 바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네. 여러분, 돈 싫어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혹시?
없습니다.
돈을 <laughs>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들으셔도 되고요. 돈이 좋으신 분들은 잘 한번 귀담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소비하는 지금 우리가 소비하면서 예뻐지는 보름 동안방이었잖아요. 자, 소비하는 동시에 부를 창출하는 방법이라는 그런 글이 쓰여 있는 책에 대한 그 내용을 조금 알려드릴게요. 네, 요즘에 그 주식이나 비트코인이나 이렇게 모든 거의 대부분의 집에서 그런 얘기를 하고 투자를 했고, 누구는 벌었네, 누구는 뭐, 까먹었네, 뭐 이러고 막 이런 그런 얘기를 우리가 굉장히 주변에서 많이 듣고 있죠. 그들은 왜 그랬을까? 지금 모든 환경이 경제나 이런 그 코로나 이후로 뭔가 이렇게 되게 안정적으로 쭉쭉 가던 게 갑자기 확확 이렇게 변해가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것 같아요. 2020년도부터 지금 2023년인데 그동안 굉장히 뭔가가 많이 바뀌는 그 사이에 사람들은 뭔가 조금이라도 돈이 되는 꺼리를 찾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많이 생겼어요. 그 예전에 캘리포니아에 골드러시라는 그런 역사적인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그 탕, 뭐 이렇게 그 금이 나온 거예요. 어떻게 하다가 그 어느 지역에서 그래가지고 뭐 중국 사람까지 미국 전역은 물론이고 중국 뭐 해외에서까지도 거기에 금을 캐러 사람들이 완전히 엄청나게 몰린 그런 때가 있었고 그때 청바지가 만들어진 거예요. 리바이스 청바지가요. 그러니까 작업을 하는데 헤어지지 않는 그런 튼튼한 옷이 필요했던 거죠. 근데 결국 그 내용은 이제 또 책에서 제가 읽었는데 금을 캐러 간 사람들보다 금을 캐러 간 사람들이 많구나. 그러면 그들에게 생필품이나 아니면은 금을 캐는 그런 도구나 뭐 이런 천막이나 뭐 이런 거를 하면은 돈이 되겠구나라고 하는 그 상인들, 꽤 똑똑하신 그런 상인들은 100% 부자가 됐고요. 그리고 금을 캐러 가신 분들은 누구는 금을 캐셨고 누구는 못 캐셨고 그래서 이제 아주 엄청난 그런 그 망한 사람도 꽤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 그 시대가 머니 러쉬가 그 러쉬가 그 러쉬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뭔가를 찾고 있다. 그리고 여기에 중간 지점에 월급 외에 부가적인 파이프라인이 반드시 필요해진 것이다. 그러니까 한 가지 수입원으로 살아가기는 위험한 시대라는 그런 얘기고요. 그래서 이제 n잡러라는 거는 한 개의 직업이 아닌 다른 몇 가지, 뭐 퇴근해서 뭐 이렇게 쿠팡에 무슨 배송하는 그런 일도 하고, 그런데 그 물건을 받으러 오는 그 차들이 고급 해외 <laughs> 외제차도 많다라는 그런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데이터대로 <clears throat> 한 달에 한 95만 원 이 정도 벌었으면 좋겠다. 예, 희망하는 소득이 그렇고요. 그리고 이미 하고 싶다. 이렇게 한 사람이 80% 정도, 이미 하고 있는 사람 63만 명 정도, 현재 하고 있는 사람은 한 50%, 49%가 이미 그렇게 하고 있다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책이 바로 조금 전에 읽었던 그런 그 <laughs> 내용이 저기 맨 꼭대기에 조그맣게 써있는 글씨를 제가 크게 써놓은 거예요. 이 책의 22페이지에 할인 가격으로 구매하면 단지 돈이 약간 적게 나갈 뿐이다. 하지만 프로슈머가 되면 돈을 쓰면서도 통장에 돈이 들어온다. 어차피 구매해야 하는 일상생활용품이라면 제품과 서비스를 소비하는 동시에 부를 창출하는 것이 더 낫지 않겠는가. 여기에 다 동의하시죠? 저는 정말 동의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왜 그래야 되느냐? 왜 우리가 이렇게 소비하면서 그 소득을 만들어내야 되는가? 왜? Why는요? 우리는 어쨌든 돈을 쓰고 있단 말이에요. 일상에 필요한 모든 가정용품들을 구매해야 한다. 화장품, 세안용품, 건강식품 등등 이들 제품은 소액이지만 이게 매달 재구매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랑비에 옷이 젖는다고 매일 사용하는 적은 금액이 모여 큰 돈을 만드는 법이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가랑비에 옷이 젖는 그거에 우리는 그냥 뭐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있었지만 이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큰 돈이 되고요. 결국 일상용품을 파는 그런 회사 이름들은요, 다 대기업이 이걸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상용품을 그들이 만들어서 대기업 빌딩이 많이 많이 올라가고 있죠. 그들은 재구매라는 그런 파워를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계산을 잘해야 한대요. 계산을. 자, 사람들이 소매점에서, 소매점이란 우리들이 다니는 그런 모든 그런 쇼핑하는 곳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쇼핑하는 것은 자신이 일상생활 용품을 사용할 때마다 모르는 사람이 이익을 얻도록 하는 행동이다. 우리가 쇼핑하는 모든 이런 액션은 모르는 사람이 이익을 얻는다는 얘기예요. 왜 사람들은 소매업자들이 자신의 소비에 따른 자신이 가져가도록, 자산을 가져가도록, 네, 이 우리가 쓰는 소비에 이 자산이 되는 건데 그 내 자산이라는 거예요. 이 책은. 그거를 가져가도록 방치하고 있다. 그들은 왜 자산을 자기가 갖지 않는 것인가? 그 다음 말은 그냥 눈으로만 읽으세요. <laughs> 이분은 그 프라이스 박사가 하신 말이에요. 이 책에 써 있는 걸 그대로 옮겨왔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뭔가를 소비할 때마다 모르는 사람한테 이익이 가는 거를 우리가 가져오는 행위를 하자라는 거를 이분이 딱 짚어주신 거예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소비한 이런 제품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미 세계 판매 1위를 하고 있고, 이 제품은 또 5년 연속 넘버원, 글로벌 넘버원이라는 이런 또 이 데이터를 갖고 있는 거죠. 유로 모니터에서 선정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사랑스럽게 우리는 이렇게 조그마타라는 거죠. 들고 다니기 이렇게 무겁고 그러지 않고, 네, 요런 조그만 도구를 우리는 예뻐지는 데도 쓸 수 있지만, 네, 돈을 버는 데도 쓸 수 있다라는 그거를 오늘 저희랑 나눌 거예요. 자, 이 제품은 미세먼지, 한국에 특히 조금 날씨가 푸근해지면 미세먼지 농도가 올라가죠. 네, 그래서 미세먼지를 세정하는데 99.4%나 탁월하게 제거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동시에 피부 각질, 그다음에 여기 요런 데 이렇게 피지, whitehead 있고, 그 whitehead가 오래되면 블랙헤드가 되죠. 이게 기름이 성을 다 띄고 있기 때문에 공기를 계속 이렇게 접하게 하면 이게 검정색으로 산패가 된 거예요. whitehead가 블랙헤드가 되는 거는. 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우리 얼굴을 이 지저분한 얼굴처럼 보이게 하는 게 이 whitehead, 블랙헤드인 거죠. 네, 그리고 각질이 제거되면 동시에 이런 젊어지는 그런 아주 매끈하게 예쁘게, 예, 매끈한 그런 얼굴을, 예, 귀티나는 얼굴을 만들어주는 그런 디바이스죠.
Beauty cleansing device인 거예요. 이제 이게 또 하나의 우리의 지금 IO가 돼서 돈을 우리 입소문을 내면 가장 많은 뭔가 보너스를, 그런 소득을 안겨주는 디바이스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 제품은 2주를 사용할 경우 얼굴이 밝아지고 건강해 보이고 젊게 보이고, 예, 보다 건강해지고 밝아지고 영하게 보인다. 근데 2주, 2주 만에 그런 결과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 이 좋은 디바이스를 나만 예뻐지지 않고 누군가에게 같이 예뻐지는 그런 정보를 여러분들이 공유를 하던가, 아니면 놀러 왔을 때 일로 와봐봐 이렇게 하면서 그냥 무조건 이렇게 같이 손등에라도 이 기능을 보여드린다면 그분께서 관심을 가지실 수가 있겠죠. 관심을 안 가져도 괜찮아요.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에게만 여러분들이 그 정보를 쉐어하시면 되고요. 일반적인 캐시백은 그냥 5,000원 할인 정도 아니면은 구매액의 10% 미만의 캐시백 이런 거를 payback을 해주더라고요. 그런데 이 루미스파 아이오 이 아주 혁신적인 이 제품은 그보다 훨씬 더 많은 복잡한 조건 없이 15%의 보너스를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너도 써봐, 너도 써봐, 나만 이뻐지는 걸 원하는 여성들이 가끔 있긴 하지만 그래도 대부분 10명 중에 8분 정도는 쉐어를 합니다. 그래서 함께 예뻐지다 보면 또 이 영양제에도 관심을 갖게 되겠고 어찌됐든 점점 점점 이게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파이프라인을 만들어낼 수 있고, 와, 5만 원이죠? 네, 한 대당 5만 원이에요. 그래서 이런 그 동기가 주어진다. 그래서 전 세계 1등을 하고 있는 제품으로 파이프라인을 만드는 정보를 여러분도 주변에 나눠보세요. 여기에 조건, 이제 선택 사항이 있어요. 어떤 분은 소비자가 되어 제품과 서비스를 구매하는 데 돈을 쓰는 것이 있고요. 하나는 제품과 서비스의 혜택을 누리며 돈을 버는 것이 있어요. 근데 하나는 우리가 그냥 흔히 소비를 하는 걸로 우리들이 다 지금 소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에게 이 정보를, 고급 정보를 알려주시면 소비하는 것과 동시에 투자가 되는 거고요.
그게 바로 소득을 만드는 행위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나누면 이게 투자가 되는 거예요. 소비와 동시에 투자. 근데 그냥 쓰시기만 하면 그냥 소비일 뿐인 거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아직 하실 수 있어요. 네, 아직 늦지 않았어요. 늦은 게 아니에요. 언제라도 나도 n잡러, 머니러시, 뭔가를 소득을 창출하는 거를 찾고 있는 분들에게 정보를 주시고 여러분들도 이런 거에 관심 있으시면 똑같이 그냥 알려드리는 그런 그 정보는 되게 많고요. 예, 그런 행위를 하시면 이런 수입을 만들 수 있고요. 자, 여태까지 우리는 평범한 사람들이 가는 길을 가고 있었어요. 그냥 대기업이 만들어 놓은 그런 제품들을 쓰면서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 가는 길을 갔는데 부자들이 가는 길을 알고 봤더니 부자들은 돈을 써도 돈이 되는, 예를 들면 골동품이라든지, 제가 아는 어떤 그 한남동에 사는 그 부자 분이 계신데 그분은 밤마다 그림을 고르더라고요. 그림. 그림은 좋은 그림을 사두면 그 그림이 값어치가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그게 취미래요. 그래서 부자들은 내가 돈을 쓰는데 그 쓰면서 그 산 것이 가격이 올라가는 거에 더 훨씬 더 관심을 가지고 돈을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들은 부자들이 가는 길에 동참하는 게 결국 우리가 이 현명한 소비와 그 소비의 패턴을 나만 유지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알려주시면 부자들이 가는 길에 우리도 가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경제적 자유로 유턴하는 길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제적 자유로 유턴을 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라면서, 예, 감사합니다. 강의 마칠게요.